이번에는 리본 모양 모자 뜨기를 한번 해보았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사슬 다섯 개, 첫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세 개, 링 안에 한개 긴뜨기 아홉 개, 기둥코 포함해서 총 열 개 만들어주세요. 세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세 개, 같은 코 한 개 긴뜨기 하나 더, 옆에 한 개 긴뜨기 두 개. 이번 단에는 한 코에 두 개씩 끝까지 떠주겠습니다. 세 번째 코에 빼뜨기, 총 스무 코였습니다. 사슬 세 개, 옆에 코 한 개 긴뜨기 두 개, 옆에 하나, 옆에 두 개. 이번 단에는 하나, 둘, 하나, 둘로 끝까지 뜨겠습니다.
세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세 개. 이번 단엔 증감 없이 한 코에 하나씩 끝까지 떠주겠습니다. 마지막 서른 번째 코에서는 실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른 색실 가지고 오셔서 바꿔주고 세 번째 코에 빼뜨기. 이번 단에 똑같이 사슬 세 개, 옆에 코 한 개 긴뜨기 하나, 끝까지 한 코에 하나씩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다시 실을 바꿔주겠습니다. 빼뜨기 하지 마시고 여기에서 바로 사슬 스물네 코 떠주세요. 스물네 번 뜨고 다시 세 번째 코에 빼뜨기.
사슬 세 개, 옆에 코 한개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옆에 한개 긴뜨기 한 코에 하나씩 두 번, 사슬 하나, 옆에 한개 긴뜨기 하나, 하나, 사슬 하나. 이번에는 한개 긴뜨기 두 개 뜨고 사슬 하나, 두 개 뜨고 사슬 하나로 끝까지 뜨겠습니다. 마지막에 다시 빨간색 실로 연결. 실 감아서 사슬 떠줬던 부분에 한 개 긴뜨기, 한 코에 하나씩 스물네 개 떠주세요. 이때 분홍색 실은 같이 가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다시 분홍색 실로 바꿔주겠습니다. 세 번째 코에 빼뜨기, 자리 이동해 줄게요. 옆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, 옆에 바늘 넣어서 빼뜨기. 사슬 하나 해줬던 부분까지 자리 이동해 주겠습니다. 사슬 세 개, 한 개 긴뜨기 하나, 사슬 하나, 한 개 긴뜨기 두 개, 한 개 긴뜨기 두 개 지나서 사슬 있는 자리에 한 개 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같은 자리 한 개 긴뜨기 두 개, 한개 긴뜨기 두 개, 사슬 하나, 한개 긴뜨기 두 개로 어, 끝까지 이 무늬로 뜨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에 실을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때 빨간색 실이 끝에 가 있기 때문에 어, 실을 한번 잘라주겠습니다. 다시 이쪽에 연결해 주시고 한개 긴뜨기로 끝까지 뜨겠습니다. 세 번째 코에 빼뜨기, 옆에 자리 이동, 옆에 자리 이동. 이번 단에도 빨간색 실로 끝까지 해줄게요. 사슬 세 개, 같은 자리 한 개 긴뜨기 하나 더, 사슬 두 개, 같은 자리 한 개 긴뜨기 두 개, 옆에 한결 긴뜨기 두 개 지나서 여기에도 한 개 긴뜨기 하나 떠주고요. 또 두 개 지나서 한 개 긴뜨기 두 개, 사슬 두 개, 한 개 긴뜨기 두 개, 두 개 지나 한 개 긴뜨기 하나. 이번엔 두 개 뜨고 사슬 두 개, 두 개. 그 다음에 옆에 사이사이에 한 개 긴뜨기 하나씩 넣어서 끝까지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
마지막에 다시 실을 바꿔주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한 개 긴뜨기 떠주었던 이 줄에는 짧은뜨기로 떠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코에 빼뜨기, 사슬 하나 하고 잘라줄게요. 빨간색 실도 이제 잘라줄게요. 실 정리해 주겠습니다. 실 정리해 주시고 이 부분이 리본이 되는 부분입니다. 리본 가운데 부분 만들어 주겠습니다. 사슬 일곱 개, 두 번째 코 짧은뜨기 끝까지 해주겠습니다. 사슬 하나 하고 돌려서 한 번 더 짧은뜨기 한 단 떠주겠습니다. 사슬 하나 하고 꼬매줄 만큼 잘라줄게요.
가운데 이렇게 찝으셔도 되고 이렇게 모양 만드셔서 앞부분 달아주겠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 부분을 이렇게 이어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해주시면 모자 수세미 완성입니다. 여러분도 배색 잘 하셔서 예쁘게 한번 떠보시기 바랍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